칠 년 차요. 올해 칠 년 차 이렇게 됐어요. 광주에 사는 고간영입니다. <laughs> 간영이는 같이 엄마하고 같이 안 살고요. 어, 따로 살았는데 그때 집에 와서 막 배 아프고 등 아프고 막 그러다고 밟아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성심병원을 갔는데 성심병원에서 어, 저체온증이라고 그래서 이제 빨리 전대로 가면 살 수 있다고 전대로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대 갔는데 전대에 이제 대기실에서 하룻밤 자고 이제 중환자실로 올라갔는데요. 중환자실에서 이것이 이제 호흡기를 이제 찡겨놓게 숨쉬기가 막 버데낀다고 하대요. 그래갖고 이제 호흡기를 빼불고 한 십 분이 지나버렸나 봐요. 심폐소생한데 안 돌아오고 그 혼수 상태로 네 명이 되어갖고 이제 이렇게 됐어요. 비용이 들어가는 데는 많죠. 기저귀값만 해도 엄청나죠. 근데 이거 막 수건 이렇게 다 잘라서 이거 해서 이렇게 쓰니까 음, 내가 저 가래 뺀 것을 색소기를 맨 처음에는 헌 것을 샀거든요. 결국에는 이제 고장이 나버렸어요. 안 되겠더라고요. 막 색소기가 가래를 못 빼요. 이거 사니라고 이제 병원비 해놓은 것을 이제 못 되죠. 음, 수술 안 해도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면 음, 많이 나오죠. 퇴원해갖고 도로 또 입원해. 그런 생활을 아주 반복, 반복하고 그랬는데 작년 일 년 동안은 병원에 안 갔어요. 아침에 딱 일어나면은 여섯 시에 일어나요. 여섯 시에 일어나면 이제 물 먼저 먹여요. 또 일곱 시에 밥 먹여요. 이제 면도 해주고 이발해주고 이빨 닦아주고 이제 가래 빼주고 이러고 나면 이제 욕창 소독해요. 소독하면 이제 열 시 사십 분 되면 요거 안마 해줘요. 안마 해주고 나면 이제 또 열두 시 되면 밥 먹이고 이제 오줌 갈아주고 이쪽 저쪽 해주고 하루 종일 그것이 일이에요.
잘해줄 줄 알고 처음이라. 이제 나는 이제 노인 일자리 다녔지. 노인 일자리 이제 얼른 보고 오고 그랬는데 운동도 다니고 이제 그랬는데 활동 보조도 몇 개 놓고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운동도 이제 안 다니고 이제 내가 직접 다 하죠. 작년 겨울에, 겨울에 가나 또 무릎이 그걸 또 못했어요. 그래도 우리 아들 살리는 것이 먼저지요.